국립중미산 자연휴양림은 경기도 양평군 옥천면 신봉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숙소는 3시부터 입실이 시작됩니다. 관리실에서 키를 받고 숙소로 가는 길입니다. 우리가 묵을 숙소는 갈참나무 집입니다. 집 안으로 들어와 거실 앞에 서니 앞에는 숲이 울창하게 우거져 있습니다.
여기도 이렇게 이렇게 파란색이랑 같이 찍어봐야지.
어우, 저 구름 너무 멋있다. 아침에 일어나 우리는 산책길에 나섰습니다. 매미 소리가 요란합니다. 새소리를 들으며 우리는 오솔길을 걷기 시작했습니다. 길 양쪽에는 야생화들이 많이 피어 있습니다. 산속 깊은 곳으로 들어가 보았습니다. 그곳에는 야생버섯들이 꽃을 피우고 있었습니다. 처음 보는 버섯들도 많이 있더군요.
밉지도 않은 중간 미인이 사는 삶이.
특이하게 생긴 이 건물은 무엇인가 보았더니 숲속 작은 집이었습니다. 산에서 내려오는 길에는 계곡물이 흐르고 있었습니다. 우리는 물소리를 들으며 계곡으로 내려갔습니다. 물소리를 들으며 우리는 손도 씻고 발도 담가 보았습니다. 중미산 자연휴양림에서 보낸 시간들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